저것이 선유도 해수욕장이야, 저게.
어. 가서 여기서 보는 것이 제대로 된 경치지 가볼 필요도 없겠다.
내가 쭉.
아, 섬이.
근데 여기 지금 장봉도가 형님, 장봉도가 요 섬만인가 저것까지인가를 보고 저 저기까지. 여기가 연결이 안 됐거든, 떨어져 있거든.
요것이 장봉도라니까.
그러면 저거는 뭐예요, 저건?
저건 다른 섬이었어. 그 이름이 뭐 기억이 안 나네.
그렇죠. 근데 장봉도가 150가구 어디서 살았어, 살기를.
저때 살았겠지.
그러니까 저 섬까지 합해서 150가구란가 봐.
어.
그런가 보네.
그런 말이 돼, 저 섬까지.
응. 뒤, 뒤로, 뒤로 돌아보세요.
해풍 맞고 저런 데 산 거 맞아. 얼른 오빠 따라가.
어.
사진 찍게 오빠 따라가야 빨리. 따라와야지. 여보 더 올라가. 좋아.
예.
오빠 따라가야 놓치면 못 간다.
어.
위에 올라가면 더 좋아.
똑같.